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그림책은 꼬마 이실 출판사에서 나온 홍성주 선생님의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라는 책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낯선 동네로 이사를 해요. 얼마나 멀리 온 걸까요? 새로운 학교에 처음 가는 날이에요. 현관을 나서기 전에 크게 한번 숨을 쉬어보았죠. 이사 온 지 며칠이 지났어요. 하지만 새 동네는 여전히 낯설기만 해요. 우리 집에서 모퉁이를 돌면 바로 한성 세탁소가 나와요. 세탁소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 이 동네는 온통 배나무 밭이었대요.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외국에서 큰 건물을 짓는 일을 했대요. 그러고는 돌아와서 어려서 살던 집터에 세탁소를 차렸죠. 할머니는 옷 만든 일을 하다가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두 사람은 결혼한 뒤로 이 동네를 떠나지 않았죠. 할아버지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세탁소를 열어두고 이런저런 동네 일들을 살펴보곤 해요. 할머니는 2층 거실에서 손주들 옷을 만들거나 이웃이 맡기고 간 옷을 고치곤 하죠. 못 보던 얼굴인데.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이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학생, 앞으로 자주 보겠네. 궁금한 거 있으면 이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요. 내가 이 동네에서 제일 오래 살았어. 네, 고맙습니다. 다음 장을 열면 글은 없고 그림으로만 나타나는데 할아버지는 파리채를 들고 <laughs> 파리를 잡고 있고 할머니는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멋쟁이에요. 팔찌도 끼고 방 안이 옷 만드는 일을 하는 방 같습니다. 세탁소 아랫길로 내려가면 예쁜 꽃으로 가득한 집이 나와요. 꽃할머니네 집이죠. 할머니는 꽃나무로 둘러싸인 남쪽 산골 마을에서 태어났대요. 그래서 고향을 떠나 이곳저곳 이사를 다니면서도 옛 생각을 하며 꽃나무를 길렀대요. 혼자 아이들을 키우느라 힘들 때도 있었지만 꽃을 보면 늘 기분이 좋아졌다고 해요.
이제 아이들은 모두 어른이 되어 할머니 곁을 떠났지만 할머니는 심심할 틈이 없어요. 화분에 물을 주고 골목을 쓸고 가끔은 아르바이트도 하죠. 주민센터에서 시도 배운답니다. 오늘은 김치를 담가 옆집에 나눠줄 거래요. 와, 어제보다 꽃이 많다. 이쁘지? 전부 할머니께서 키우신 거예요? 그럼 언제든지 구경하러 오렴. 눈으로만 봐주세요. 꽃들이 아파해요. 이런 팻말도 쓰여 있네요. 할머니 방을 구경해 볼까요? 네, 할머니 김치 하려고 배추랑 파랑 한 켠에 있고, 네, 하나 방이 방 하나인 것 같아요. 그곳에 화장실도 있고 부엌도 있고 거실도 있고, 할머니는 전기장판에 앉아서 네, 아르바이트도 하시네요. 무엇을 하시는 걸까요? 연필을 담아서 포장을 하시나 봐요. 네. 꽃할머니 집을 지나 조금 걷다 보면 새로 지은 그린 빌라가 나와요. 그린빌라 305호 아저씨는 아침마다 골목에서 달리기를 해요. 늦잠을 자는 바람에 지각하지 않으려고 허둥지둥 달리죠. 아저씨에게는 꿈이 있거든요. 웹툰 작가가 되는 꿈이요. 그래서 직장에서 돌아오면 새벽까지 만화를 그린대요. 잠이 모자라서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아저씨는 혼자서 조용히 그림 그리는 시간이 참 좋대요. 아저씨가 그리는 만화가 정말 궁금해요. 아저씨가 늦었다 늦었다 그러면서 달리네요. 아저씨 아저씨 지갑 떨어졌어요. 우와, 큰일 날 뻔했다. 학생 고마워요. 네, 웹툰 아저씨 방을 구경해 볼까요? 침대가 있고 빨래를 널어놓은 빨래대가 있고 라면을 끓여 먹었나 봐요. 라면 부스러기가 남아있는 냄비가 있고, 역시나 웹툰 아저씨의 집도 방이 하나네요. 네, 세탁기도 있고 냉장고, 작은 냉장고가 있고요. 옷걸이에 옷이 걸려져 있고 아저씨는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빌라가 늘어선 모퉁이를 돌면 3일 떡집이 보여요. 북적북적 웅웅웅웅 제잘제잘 칙칙칙칙 떡지는 소리와 다섯 직구 소리에 3일 떡집은 잠시도 조용하지 않아요. 3일 떡집 아주머니와 아저씨는 각각 한 아이의 엄마 아빠였다가 몇 년 전에 만나서 결혼했대요.
그 뒤로 막내도 태어나서 북적북적 다섯 식구가 되었죠. 3일 떡집이라는 이름에는 첫째, 둘째, 셋째가 한 가족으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고 해요. 참, 3일 떡집의 최고 자랑은 삼색 인절미랍니다. <laughs> 삼색 인절미, 삼색 떡집, 삼색. 네. 와, 맛있는 떡 냄새. 뜨지 말고 빠뜨린 거 없지? 아우, 아침마다 정신은 하나도 없네. 으아, 떡 꺼낼 시간이다. 며칠 전에 왔던 학생이구나. 학교 가니? 네, 떡집 아주머니가 친절하게 묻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얼굴이 점점 밝아지네요. 네, 떡집을 보면 2층에 큰아이가 공부를 하고 있고 작은 아이는 남자아이인데 엄마 아빠가 떡 만드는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떡을 골라서 담고 있어요. 막둥이는 엎드려서 그림을 그리고 엄마 아빠는 열심히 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죠? 아무래도 길어서 이것은 나눠서 읽어드려야 될 듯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인자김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